대금 납부를 하고 일주일 뒤에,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런 서류 저도 처음 봅니다. 매매, 계약, 해제, 이 서류를 제출하고 동시에 매각대금 반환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엊그제 법원에 배당이 있었던 건이 있어서 이제 법원을 방문했다가 제가 지금까지 20년 넘게 경매를 하면서 처음 보게 되는 참 재밌는 사항들을 확인했습니다. 삼성동에 있는 삼성동 힐스테이트 5월 1일 날 경매가 진행됐습니다. 이게 감정가 16억을 20억에 낙찰받은 낙찰자가 있었습니다. 1등입니다. 근데 이거는 물건번호 1번이었고 물건번호 2번, 이거는 저희가 삼성동에 있는 오피스텔을 저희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럼 2번 물건은 뭐 문제 없고 하고, 물건번호 1번 요게 16억인데 그때 2등은 15억 8천을 썼습니다. 그때 당시 시세가 16억 5천 그 정도 했거든요. 그래서 20억이나 써서 너무 많이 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경매계에 계신 그 담당 공무원 경매계장님을 만나 뵙고, 저희는 이렇게 낙찰받았다. 근데 그 계장님도 16억을 그분이 20억을 써놓으니까 소유자가 전화가 와서 이게 지금 20억에 낙찰받은 게 맞냐 하면서 그 소유자도 깜짝 <laughs> 놀란 거예요. 그리고 채권자들도 20억이 맞냐 하면서 확인 전화도 오고. 그래서 어쨌든 20억에 낙찰을 받았는데 저희는 한편으로 이제 이 얘기를 듣고 좀 답답했습니다. 그 입찰장에 제가 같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분이 대금 미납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다. 그래서 보증금 1억 6천만 원을 이분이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대금 미납에 대한 얘기입니다. 대금 미납.
근데 그분은 왜 20억씩이나 쓰신 거예요?
그분이 시세 파악을 잘못한 것으로 저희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16억 정도 쓰거나 16억을 약간 상회하는 정도로 써야 되는 게 맞는데 이분이 20억이나 썼으니까 대금 미납을 하면 1억 6천만 원을 손해를 봅니다. 근데 만약에 납부를 하면 16억을 기준으로 생각해 보면 4억이라는 돈을 이제 더 쓴 거니까 4억이라는 돈을 손해를 보는 거겠죠. 그래서 대금 미납을 할 수도 있겠구나. 마음 아픈 일이지만 대금 미납 가능성이 높다 생각하고 있는데 이분이 6월 16일 날에 대금 납부를 했습니다. 여러분, 대금 납부를 해서 저희도 놀라고 다 깜짝 놀랐어요. 실제로 대금 납부를 했으니까. 그래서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이게 아마 그것 때문에 대금 납부를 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자녀분들이 강남에 있는 집을 하나 구입을 하는데 돈이 부족하니까 부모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부모님 도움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실입주할 상황은 되지 못하고 막 여러 가지 상황이 뭐 있다고 치면 경매는 부모 돈이 일시적으로 움직여서 자금 소명 필요가 없으니까 움직여서 대금 납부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실입주를 할 수 없는 상황인데 본인이 경매는 실입주를 하지 않고 임대를 줘도 되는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낙찰을 받아서 부모님이 자녀분에게 집을 하나 장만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그래서 그냥 20억을 결국 납부를 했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6월 25일 날에 대금 납부를 하고 일주일 뒤에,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런 서류 저도 처음 봅니다. 법원에 뭘 제출했냐면 경매에 의한 매매, 계약, 해제 이 서류를 제출하고 동시에 매각대금 반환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경매에 의한 매매 계약 해제 신청서와 매각대금 반환 신청서, 이거는 쉽게 말해 이겁니다. 입찰 보증금을 제가 포기를 하겠다. 자기가 본인이 납부한 잔금, 매각대금은 이것을 돌려달라. 결국 그겁니다. 여러분, 일반 매매에서 계약금을 주고 잔금까지 다 줬어요. 등기를 안 했지만은 나 그냥 이거 계약 물릴래요. 계약 이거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계약금이 1억이고 잔금을 내가 9억을 줬다. 그럼 9억은 돌려주세요. 그 1억은 제가 계약금은 포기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일반 매매는. 그죠? 근데 경매가 지금 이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법원에서 여러분 받아줬습니다. 이분이 7월 5일 날 법원 보관금 반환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법원에서 받아줬다는 거거든요. 대금 미납으로 이제 명확하게 이제 결론이 났고, 다시 대금 미납된 사건이 다시 진행되는 것, 재매각으로 8월 14일 날에 경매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특이하죠? 경매에 의한 매매계약 해제, 그리고 매각대금 반환 청구, 뭐 이런 상황이 벌어졌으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한번 이런 상황이 있었다, 이런 사실이 사례가 있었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다음에 혹시 내가 돈까지 납부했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이분들은 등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돈을 잔금까지 납부한 상황에서 한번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하는 생각이 뒤늦게라도 드시면 아마 이런 절차를 가지고 이런 서류를 작성해서 법원에 제출을 한번 해볼 만합니다. 그래서 요 사례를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사례가 있었던 거를 카피해서 어떤 내용을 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제 법원으로부터 받아들여지게끔 했는지 내용까지는 저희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하여튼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경매 20년 넘게 하면서 이런 경우 처음 봅니다.
자, 여러분 이거 한번 재미난 사실이니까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분은 결국 보증금 1억 6천을 결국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했고, 여러분들도 시세 파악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과도한 금액을 쓰면 결국 뭐 1억 6천 작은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1억 6천이라는 이런 돈을 결국 입찰 보증금을 손해를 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 입찰하실 적에 입찰가, 시세 그런 것을 좀 면밀하게 고민하시고 확인하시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